안녕하십니까. 더운데 잘 계시니까. 예, 이제 분갈이 철이 왔잖니까. 그리고 이제 풍경 화분하고 조각 화분 찍어 달라고 요청이 많이 들어왔니다. 그래갖고 또 이제 그거 찍어 줄라고 이래 영상을 활짝 열어봅니다. 그리고 오늘 굉장히 기분 좋은 문자를 저기 요즘에 그죠? 예, 오늘이 아니고 요즘 들어갖고 계속 기분 좋은 문자를 받았니다. 우리 화분에다가 우리 흙을 해갖고 쓰이겠네. 올여름 입구 더운데 그래도 그죠? 예, 다 그죠? 예, 예, 다 살아있다고 그런 문자가 많이 왔니다. 예, 그래 기분 좋잖니까. 우리 그 우리는 물마름 좋고 그죠? 여름에 잘 견딜 수 있고 탄탄하게 클 수 있도록 그렇게 흙도 배합하고 어 저기 화분도 그죠? 예, 물마름 좋고로 내가 이제 그 전통 유약 그 옹기 항아리 항아리 만드는 그 잿물 유약을 이용을 해갖고 그렇게 이제 화분을 만들잖니까. 그러니까 그게 숨을 많이 쉬잖니까. 예, 숨을 많이 쉬고 통풍이 잘 됩니다, 화분도. 그리고 이제 그 흙은 이제 우리 강모래, 예, 강, 그 낙동강, 그죠? 낙동강, 그 있겠네. 이제 낙동강이 얼마나 좋을게. 여기 모래가 이제 최고 좋잖니까. 예, 낙동강 모래를 이용을 해갖고 열한 가지를, 그죠? 예, 그 재료를 배합을 해서 탄탄하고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흙을 배합을 했잖니까. 흙 설명해 줄게 한번 들어보시다. 요 보시면 요렇게 흙을 요렇게 배합을 요렇게 잘 해놨잖니. 근데 요게 지금 모래가 이제 축축하기 때문에 이래 내 잡아보자니까. 이래 잡아 잡아갖고 이래 보면 주물딱 주물딱, 예, 예, 주물딱 주물딱 거리면은 이게 그죠? 이래 모래처럼 보입니다. 전부 모래밖에 없이 보이잖니까. 근데 이게 다 모래가 모래만 있는 게 아니시다. 예, 그래 요 보시면은 요 펄라이트 마이너스 난석 강모래 세척마사 제올라이트 요 다섯 가지는 그대로 남아있는 아들이고, 적옥토 산야초도 반이 없어지고 녹소토 상토 에스라이트 훈탄 이게 전부 다 녹아갖고 요 다섯 가지에 흡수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상토를 또 요 보시면은 그 모래 색깔하고 똑같은 요 그죠 가루 상토를 내가 그죠 예 특별 주문 제작해 갖고 요거를 그죠 예 병충해 방지되는 거 하고 뿌리 활착제까지 그죠 그렇게 넣어 갖고 상토를 요렇게 이제 제작을 합니다. 그리고 요 보시면 녹소토도 이래 보시면 알갱이잖아요. 알갱인데 이게 쭉 만져보면 다 이 가루가 됩니다. 예, 가루가 되는 게, 그죠? 예, 다섯 가지는 그대로 남아 있고 여섯 가지가 거기에 다 흡수가 돼서 가루가 돼 갖고 없어집니다. 그 흙 색깔하고 똑같아지지 않니까, 그죠? 예, 금방도 내가 주물락 주물락 그래 봤지만은 썩기 전에는 저렇게 잘 돼 있는데 썩고 나면은 강모래처럼 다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점도 꼭 좀 기억해 주소. 요 열한 가지, 그죠? 요렇게 이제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갔고, 그죠? 예. 그 흙 가격도 보시면은 요렇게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이게 또 택배비가 포함된 가격이시더 왜? 예, 택배비 포함된 가격이 있겠네. 얼마나 싸고 탄탄하고 이 좋은 재료를, 그죠? 예, 그렇게 하니까 저 재료도 우리는, 그죠? 예, 큰 차로 대량으로 주문하기 때문에 일반, 그죠? 예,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삼천 원에 받으면은, 그죠? 우리는 천 원에 받습니다. 천 원에. 그니까네, 이게 엄청나게 싸게, 그니까네 일반 사람들이 만 원 받으면은 우리는 삼천 원, 사천 원 이래 받잖니까. 이렇게 모든 재료를, 좋은 재료를 싸게 구입을 해서, 그죠? 중간 유통 과정을 다 없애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고스란히 다 돌려주려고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내가 이제 이 흙을 이제 했잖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 흙이 소문이 나갖고 흙 주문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잖니까. 예, 올여름에 잘 버틴다고, 예, 잘 버티고 다육이가 탄탄하게 잘 자란다고, 그래 이제 문자도 많이 오고 그렇게 이제 또 소개 소개로 주문도 많이 들어오니다. 하여튼 고맙니다. 예, 우암도예를 항상, 그죠? 예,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셔갖고 고마우이다. 예. 그리고 이제 저 화분은 또 별도 배송됩니다. 화분은 별도 배송돼 있겠네. 그 점도 꼭 좀 기억해 주소. 그리고 이제 경북 영주시 휴천 일동 일칠사구 다시 이 번지에 있고, 인터넷으로 시킬라 그러면 엑스플랜트 있지 않니까? 그거 들어가갖고, 그죠? 예, 그 상점 보기에 우암도예를 검색하소, 우암도예 검색하시면은 수, 한 수천 가지가 이제 화분이 올라가 있니다. 흙도 그 올라가 있지 않니까? 예. 그렇게 이제 그거 이제 보고 주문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또 한 가지 당부의 말씀드려야 될 시다. 입금하고 난 뒤에는, 그죠? 꼭 입금했다고 문자를 줘야 됩니다. 그래야 동명이인 이름 똑같은 사람들이 많지 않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입금했다는 문자를 꼭 주셔야 됩니다. 야, 그리고 이제 또 주문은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흙 이십 킬로그램 뭐 그래 주든지, 아니면은 이제 오늘 찍는 거는 그 저기 그 풍경 아이께, 그죠? 뭐 풍 일 번 한 세트, 풍 이 번 한 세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 주면 됩니다. 하여튼 더운데 고생하시고 이제 그 저기 하, 화분 영상 찍으러 한번 가보시다.
요 이제 풍, 풍경 화분 찍으러 옵니다. 예. 그 주문을 주실 때 요 보시면은 풍이라고 적혀 있지 않니까 문자로 풍 일 번 한 세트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 예, 보시면 요 그죠, 풍경 화분을 요렇게 이제 그죠, 요렇게 가을 풍경을 요렇게 멋지게 요렇게 또 이제 뺑 돌아가면서 요렇게 이제 그죠, 야, 풍경을 그려 놨잖니까 소나무하고 요 일일이 손으로 채색을 다 하니도 요 톡톡톡 쳐서 하고 요거는 붓으로 요래 하고 그리고 강 요런 데 하고 요 다 채색을 다 합니다. 직접 직접 이거 다 그 그린 거 이겨. 예, 요게 높이가 이래 보시면은 이게 이거 그리는데 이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지 않니까. 그래도 작품인데도 그죠, 예, 중간 유통 과정을 다 없애쁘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싸게 그죠, 예, 이렇게 아주 저렴하게 예, 그렇게 이제 드리는 것이다. 예, 높이가 요게 십일 라이켜 그죠, 예, 그리고 넓이도 요 보시면은 예, 그죠, 십이나 됩니다. 십이. 예, 넓이도 십이나 되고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보여주자니까 넓이도 십이. 예, 그렇게 이제 요게 원래는 요게 한 개 만 오천 원짜리시다. 한 개 만 오천 원인데 그죠, 예, 중간 유통 과정을 다 없애쁘고 그죠, 예, 우리 고객님들하고 바로 직거래로 그죠, 칠천 원씩 계산해 갖고 두 개에 만 오, 만 사천 원 드립니다. 예, 요게 이 번이시다. 예, 이 번. 요, 요것도 요렇게 보시면 뒤에 강하고 그죠, 예, 요게 단풍이 이래 들었는 거 그래 다 그림을 그렸지 않니까 요렇게 일일이 다 이제 뺑 돌아가면서 그래 놨습니다. 종이컵도 이래 보이지 않니까 그죠, 예, 요게 보시면은 요게 대자 화분이시다. 아주 큰 대자 화분. 높이가 이제 십일 라이켜 높이가 십일이고 그죠, 요 넓이도 요 보시면은 요게 그죠, 대자 그죠, 예, 십육아 있게 십육, 예, 십육 센티미터인데 이 큰 거, 이, 이거 대자 화분을 그죠, 이게 원래 한 개 이렇게 그림을 일일이 이까지 다 그리면은 이게 엄청난 시간이 걸리지 않니까. 원래는 이게 사만 원인데 할인해 갖고 이만 원에 드립니다. 음, 풍경 삼 번도 이래 보시면 이렇게 쫙 돼 있지 않니까 그죠, 풍경. 예, 요것도 대자시다. 대자. 예, 높이가 십일 점 오, 또 넓이가 그죠, 십일 점 오 이래 되지 않니까 그죠. 요것도 여기 보시면은 요래 사면을 요렇게 전부 사면을 전체 다 이렇게 이제 그렸니다. 예, 그래갖고 그 이제 그래갖고 해놨는가 이렇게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보여주지만은 굉장히 크고 좋잖니까. 이게 원래 한 개에 삼만 원인데 요것도 두 개에 삼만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사 번이시다. 사 번. 예, 사 번도 보시면 구 점 오 또 팔 이래 되잖니까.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다 사면을 요렇게 이쁘게 요렇게 이제 요렇게 이제 풍경 그림을 그려놨니다. 예, 종이컵하고도 이렇게 비교해 놨잖니까. 그죠? 종이컵이 쑥 들어가고도 이렇게 남잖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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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갖고, 그죠? 요것도 원래 한 개에 만 이천 원인데 두 개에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오 번이시다. 오 번. 예, 오 번도 요렇게 보시면은, 그죠? 예. 내가 요거 잠깐 보여줄게요. 요거 사면을 요렇게, 사면을 요렇게 다 그려놨죠. 이렇게 다. 그죠? 사면을 소나무하고 이렇게 다 그려놨죠. 이렇게 다 그려놨는데, 이거 아주 큰 대자 사과가 이렇게 아주 큰 대자 사과. 높이가 십삼, 예, 높이가 십삼, 넓이가 십사, 이렇게 넓이가 십사. 종이컵도 이렇게 넣어놔도 넓이가 십사 있겠네. 얼마나 크있겨, 그죠? 예, 이렇게 일일이요 사면을 다 그려놨니다. 요것도 원래 한 개 사만 원짜리인데, 그죠? 예, 한 개 이만 원에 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롱부이시다. 롱분. 예, 롱부인데 높이가 십이 점 오, 또 넓이 한번 보시다. 예. 넓이가 여기 보시면 저까지 쭉쑥 들어갔잖니까, 그죠? 넓이가, 그죠? 십 열어 갖고 요것도 이제 요렇게 이제 돼 있는데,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풍경이 어, 끝까지 해갖고 뒤로, 그죠? 다 이래 돼 있잖니까. 작품이시다, 작품. 예. 요게 원래 한 개 이만 원인데, 그죠? 예. 두 개에 이만 원 줍니다. 두 개 이만 원. 요게 이제 풍 칠 번, 풍경 칠 번. 요것도 이제 요 뒤 다 사면 다 이렇게 이제 그려 놨습니다. 사면 다 이렇게 그려 놨고, 그죠? 요것도 롱분 아이게 롱분. 높이가, 그죠? 십이. 그리고 넓이가 요 한번 보시더요. 팔 점 오 됩니다. 넓이가 팔 점 오. 예, 요것도 원래는 한 개 요게 이만 원인데, 그죠? 한 개 이만 원인데 두 개에 이만 원 드립니다. 두 개 이만 원. 팔 번은 어마무시한 특대화분 아이게요. 풍경 몰라 이렇게. 그죠? 얼마나 멋있게 잘 그려놨니까 완전 작품 아이게. 그죠? 완전히 작품이시다 이렇게. 예. 그죠? 산 보이죠? 그죠? 예. 요게 아주 큰 특대화분인데 높이가 이게 십육가 있게, 높이가 십육. 예, 높이가 십육에 또 넓이 한번 볼라 있게. 넓이. 넓이도 요 보시면 종이컵 막 많이 들어갔잖니까, 그죠? 넓이가 요 이십일 라 이렇게 이십일, 넓이가 이십일. 굉장히 큰 작품 화분이시다. 예, 진짜 오리지널 굉장히 큰 작품 화분. 요게 원래 한 개 저기 육만 원에서 팔만 원짜리인데 한 개 삼만 원 드립니다. 한 개 삼만 원.
요게 이제 구 번이래요. 이건 아주 큰 대자 화분, 예, 대자 화분인데 요것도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그려 놨잖아요. 그죠? 뺑 돌아가면서 그려 놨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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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랍니다. 예, 깜짝 놀랐어. 아이고, 요게, 그죠? 예, 높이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그리고 이제 요 넓이가 요 보시면은, 그죠? 예, 넓이가 요, 요 십오 점 오, 십육 이래 되잖니까, 그죠? 예, 요게 굉장히 크다, 그죠? 예, 요게 이제, 그죠? 예, 그죠? 한 개에 요게 원래 사만 원짜리인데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십일 번이시다. 예, 십일 번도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저기 했잖니까, 그죠? 예. 요것도 보시면 중품하고나 이렇게 높이가 팔 점 오, 넓이가요 십일이시다. 십일. 예, 십일이고 종이컵하고도 이래 넣어갖고 보여주잖니까, 그죠? 예, 요렇게. 요것도 원래 한 개 이게 만 육천 원짜리인데 두 개에, 예, 두 개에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요, 요, 두 개에 만 육천 원. 요게 이제 요, 그죠? 예, 십일 번이시다. 십일 번. 십일 번도 요 보시면 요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제 그 풍경 그림을 그려 놨잖아요. 그죠? 예, 요거는 대자시다. 대자. 높이가, 그죠? 십, 십 점 오 나오고, 넓이가 요 한번 보시다. 넓이가, 예, 넓이가 요 보시면은 넓이가 요 십이 점 오나 나오잖아요. 십이 점 오. 넓이가 십이 점 오 나오고, 예, 그래 되는데, 요게 원래 한 개에 이만 오천 원인데 요거 두 개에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아이고, 영상 찍는데 더위도, 그죠? 야, 너무 많이 더위다 이제. 아이고, 오늘 저녁에는 가갖고, 그죠? 야, 시원한 맥주 한 잔 먹고, 그죠? 노래방을 한번 가볼까. 그래갖고 중간에 한번, 그죠? 노래방 노래를 한번 이래 들어볼까. 이야, 참 노래방 그 노래 좋잖니까. 어, 음, 그죠? 예. 아이고, 덥다. 그죠? 야, 진짜 더위다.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그 노래방, 쿵짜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춰봐. 야, 오늘 가서 노-, 신나게 춤 한번 춰야 될 시다, 그죠? 예, 요렇게 이제 지금 요거 이제 찍어줬으니까 조각 한번 찍으러 가시다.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조각 찍으러 왔니다.
쿵짜라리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춰봐. 요게 이제 조각 일 번이시다. 예. 요 주문하실 때 요 조 일 번 이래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그죠. 예. 안 잊어보고 그거 주잖니까. 예. 요게 이제 조 일 번인데 요거 대자시다. 대자. 높이가 십일, 넓이가 요 보시면 십일 점 오 이래 됩니다. 쿵짜라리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춰봐. 딩동댕 노래방. 그죠? 요렇게. 요게 또 뭐냐면은 요게 여름에 바깥에, 그죠? 예. 한 번도 안 들랐습니다. 바깥에 그냥, 그냥 노지에 내놨는 건데 이렇게 탄탄하게 잘 크잖니까 이게 숨 많이 쉬고 하는 게 맞니다. 그죠? 예. 요게 이제 요게 이제 일 번이시다. 일 번. 예. 한 개 요게 삼만 원짜리인데 원래는, 그죠? 예. 만 오천 원이시다. 만 오천 원. 요게 이제 조 이 번 아이게 조 이 번, 그죠? 조 이 번도 한번 여보세요. 조각 이 번. 예. 일일이 요거 손으로 조각 한 개 한 개 이거 다 했니디. 예, 다 해갖고 요래 만드는 거 이렇게. 예, 받아보면 더 이쁘이더 왜 그냥 이래 사진으로 보는 거보다. 요게 대자시다. 대자. 높이가 십이고 넓이가 요 보시면 십이 점 오나 되잖니까. 종이컵도 한번 넣어 보시다. 예, 십이 점 오. 예, 조각 요렇게 이쁘게 이렇게 조각을 이렇게 놨잖니까. 그죠? 예. 요게 이제 그죠? 조 이 번에 갖고 원래 한 개 이만 오천 원인데 두 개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조각 삼 번 아이케. 조각 삼 번인데 삼 번도 이거 대자시다. 대자. 아주 큰 대자. 예, 높이가 십이 아이케. 넓이가 또 십일 점 오나 되잖니까. 그죠? 예. 요렇게, 예, 요렇게 까만 것도 있고 요렇게 흰 것도 있고 요렇게, 예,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것도 원래 한 개 삼만 원인데, 그죠? 한 개 삼만 원짜리를, 예, 한 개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이 사 번이시다. 사 번. 예, 사 번도 이제 조각이 요 그림이 요렇게 다양하게 있잖니까 랜덤으로 보내집니다. 랜덤으로. 요 보시면 높이가, 넓이가 십삼 아이게 넓이가 십삼. 그리고 높이도 요 보시면 십이시다. 예. 그리고 이제 요 랜덤으로 이렇게 보내줄게. 요런, 요렇게, 그쵸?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요렇게. 또 이제 다른 것도 보여줄까요? 예, 다른 것도 한번 보여줄게요. 예, 요렇게, 예, 굉장히 큰 대자구나, 이렇게, 그죠? 예. 예, 요것도 원래 한 개 이만 오천 원인데 요 두 개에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조각 삼 번 아이게. 아니, 조, 조각 오 번이시다. 조각 오 번. 조각 오 번도 요렇게 이제 다양하게 이제 이쁜 게 있습니다. 근데 높이가 요 보시다. 예. 높이가 십일에서 십이 정도 되고, 또 넓이가 요 보시면은, 그죠? 예. 십, 십사, 십오, 십육 뭐 이래 입니다. 예. 십육까지 다양하게 이제 이래 입니다. 예. 다양하게 이제 그림이 이래 있으니까네. 그것도 랜덤으로 보내줍시다. 예. 근데 요것도 한 개 사만 원인데, 저 이만 원에 드립니다. 이만 원에. 조각 육, 저기 육 번이시다. 육 번 요렇게 이제 꽃이 이쁘게 다양하게 많으이다. 예, 다양하게 많은데 요거는 아주 큰 대자 이렇게 높이가 십일이고 또 넓이 한번 보시다. 넓이. 예. 넓이가 엄청나게 어마무시하게 넓이다. 예. 요게 이제 그죠? 요 넓이가 십육아 이렇게 십육. 예, 넓이가 십육 센티미터 요렇게 넓이가 십육 센티미터 이렇게. 요것도 원래 한 개 사만 원인데 이만 원에 드립니다. 이만 원. 요게 이제 조각 칠 번이시다. 조각 칠 번. 요것도요, 소자보다는 큰 중, 중품보다 약간 작은 것이다. 높이가 구 점 오, 또 넓이도 요 십, 십구 점 오 이래 됩니다. 요게 원래 한 개 만 오천 원짜리인데, 그죠? 예. 한 개 만 오천 원짜리인데 요거, 그죠? 예. 두 개에, 그죠? 칠천 원씩 계산해 갖고 두 개에 만 사천 원 드립니다. 요게 이제 또 요거는 롱분 이렇게 롱분 요렇게 이제 꽃이 이쁜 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랜덤으로 보내준데 롱분 높이가 십이야 이렇게 높이가 십이, 그리고 넓이가 팔 이래 됩니다. 그죠? 예. 저 넓이가 팔, 높이가 십이 이래 되잖니까. 그리고 요거 요래 보시면 요거 요런 것도 있고, 그죠? 요, 요렇게 옆에 요래 요래 돼 있습니다. 예, 요것도 그죠? 원래 한 개 이만 원인데 요 두 개에 이만 원 드립니다. 두 개 이만 원. 오늘 또 그죠? 이 더운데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갖고 너무너무 고마워요. 예, 고맙고, 그죠? 예, 더운데 저녁에 만나는 거 잡수소. 예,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 예, 건강 챙기시고 만나는 거 많이 잡수소. 그리고 이제 요, 나는 또 이제 요 장미 화분하고 이런 것도 지금 준비 계속 하고 있니다. 꽃 화분도. 예, 그래갖고 이제 요 차츰 차츰 내가 한 개 한 개 다 올려드릴게요. 하여튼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서 이제 또 다음에 보시더 가니데이.